아, 버거님이랑은 친합니다. 네, 말 잘못했다가 또 세구님이랑도 솔직히 그렇게 친한 건 아닌 것 같은데. 아니, 세구님이요? 아, 근데 세구님이랑은 제가 세구님 친한가? 아, 모르겠어요. 아니, 그러니까 내가 그러니까 서로가 친해야 친하다고 딱 말할 수 있는 거잖아. 근데 그 세구님도 똑같이 생각할 것 같아. 약간 친하다고는 느낌이 안 들어요. 이게 티키타카는 되는데 그 약간 아, 뭐라 그래야 될까 그게. 근데 여기서 이제 조금 더 뭔가 교류가 있으면 친할 것 같긴 해요. 근데 친해질 것 같긴 해.
친하지 않다. 네, 알겠습니다, 천양님. 저는 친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제 혼자만의 착각이었던 거군요. 죄송합니다, 천양님. 저 혼자 괜히 나대서 신나서 저는 천양님과 같이 배그하는 상상도 했는데 어제도 배그하면서 천양님하고 배그하면 재밌겠다 그런 말 했었는데 나 비즈니스였던 걸까? 그저 도구? 나 고도구 된 거야? 이렇게 된 걸 내가 하면서 손절한다.
아, 뭐 손절은 당했지만, 네, 뭐 해명을 하자면 좀 말을 좀 잘못했어요. 그러니까 아, 나는 별로 안 친하다고 생각하는데 그냥 이렇게 할 게 아니라 아, 난 세구님하고 더 친해지고 싶어도 부담스러워 하실까봐, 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아, 근데 내가 전화 말을 좀 잘못하긴 했어. 말을 좀 잘못하긴 했는데 아무튼 뭐 잘 풀렸어요. 그리고 진짜 진짜 많이 친해졌어요. 예, 진짜 친해졌고 이제는 네, 진짜 친합니다. 친하다고.
응, 아니야. 아, 한번 들렸다 가보세요.
<laughs> 아니, 타이밍 진짜.
어때요? 맛있잖아. 에이씨, 진짜. 네? 벌써 다 먹었다고요?
아,
아니, 만든 지 지금 5분도 안 됐는데. 그만 좀 처먹으라, 무시. 응, 아니야. 응, 아니, 아니야. 응, 아니야. 응, 아니. 응, 아니야. 응, 아니, 아니야. 응, 아니야. 저 트름 안 했는데요. 응, 아니야. 응, 아니, 아니야. 응, 아니야.